자, 오 번 이제 도함수의 유도 과정을 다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유도 과정 꼭 여러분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돼, 이거는. 에이? 아, 아, 안 되면 안 돼, 이거. 본고사에 옛날에 내가 이거 분명히 본고사에 언젠가 나올 거라 했는데 옛- 고대에서 한번 나와버렸어. 고대에서 그 논술 문제에서 나와버렸어요. 근데 아마 앞으로 탄젠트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예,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우리 다 알잖아. 에프엑스를 어, sin'x를 미분하면 얘는 cosine x야. 그럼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가? 자, 유도 과정을 f-x는 요식, 이 식도 모르는 사람은 곤란합니다. 이 식은 알아야지. 자, 그러면 얘에 대해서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에 그대로 h에다가 에프엑스니까 sin sin 뱃속에 x 플러스 h가 들어오고 빼기 sin x가 되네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아, sin 빼기 sin이네. 얘가 바로 일식 빼기 이식이잖아. 일식 빼기 이식은 우리는 뭐 이코신이 되는 거지. 이코신. 이코신. 이코신이니까 요거 각은 뭐 이분의 두 각을 더하기 해서 빼기, 어, 두 각을 더하기 해서 이로 나누고 또 하나는 두 각을 서로 빼기 해서 이로 나눠줘야지. 그러니까 이 각하고 요 각을 더하기 해서 이로 나눠줘 보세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느냐면 이엑스니까 이로 나누니까 x 플러스 이분의 h가 되는 거야. 미리 각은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 이 둘이를 빼기 해서 이로 나누니까 얘는 이분의 h가 되네. 이렇게. 알겠지? 어. 자, 일식 빼기 이식이지. 일식 빼기 이식. 이코신. 자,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가는데 얘 h에 얘는 이코신 이 코사인 가로에 x 플러스 이분의 h 곱하기 사인 이분의 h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어 사인 이분의 h 나왔네. 어 그럼 이거 맞춰줘야지. 맞춰주기 위해서 이 분모에다가 이렇게 이분의 h 맞춰주면 얘네들은 얼마가 되는 거야? 얘네들은 일이 돼버리지. 일. 빙고, 없어지는 거야. 그럼 내가 여기 나누기 이 했으니까 곱하기 이 해주면 아무 짓도 안 한 거지. 됐어요? 그 아무 짓도 안 한 거야. 이게 수학의 매력이지. 아무 짓도 안 했어. 그러면 요 이는 요거, 요거 값은 일이 되고 모양 맞춰서 일이 되고 그 다음 요 이는 얘하고 약분해서 없어지고 남는 것은 코사인 x 플러스 이분의 h인데 h 값 영을 대입하면 얘는 영이 되어서 코사인 x밖에 안 남네. 아, 그래서 값은 코사인 x. 빙고. 이렇게 증명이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있을 때는 어, 요거를 따로따로 하나씩 써줘서 증명을 해줘야겠지. 여러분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은 이렇게 아, 그럼 limit h가 영으로 했을 때에 여기다가 뭐 어, 이렇게 이분의 h의 사인 이분의 h 곱하기 그 다음에 어, 이의 이 곱하기 코사인 x 플러스 이분의 h. 여러분은 이렇게 써줘야겠지. 시험에 만약 나왔을 때는. 그러면 요거 값이 일이 되고 요거 값이 일이 되고 요거 값 해줘서 코사인 x다. 자, 요렇게 해주면 친절하게 끝나겠죠. 알겠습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도 똑같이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에 얘를 미분해주면 여기 h의 요식, 자, 코사인이니까 코사인 뱃속에 x 플러스 h가 들어가고 빼기 코사인 x예요. 아, 그러면 코사인 빼기 코사인이니까 우리 그 유명한 얘는 삼식 빼기 사식이네. 삼식 빼기 사식. 이런 거 모르는 사람이 있어. 앞에 내용 여러분들 앞에 이 장의 내용을 안 배운 사람은 모릅니다 이거. 그래서 삼식 빼기 사식이면 뭐 마이신신이잖아. 마이신신. 오케이. 이식 플러스 이식은 이, 이, 이신코, 그 다음에 이코신, 그 다음에 이코코, 마이신신. <laughs> 그지? 마이신신. 자, 그러면 아까 각은 했잖아. 두, 둘이 각을 더하기 위해서 이를 해주면 얘는 이엑스, 그러니까 x 플러스 이분의 h가 되고, 그 다음에 각을 서로 빼기해서 이로 나눠주면 이분의 h가 된다는 건 벌써 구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얘는 h에 그러면 마이너스 이의 사인 사인 가로에 x 플러스 이분의 h 곱하기 사인 이분의 h 요렇게 정리되죠. 자, 그러면 이제 요것도 맞춰줘야지. 아까 아까하고 똑같죠. 아, 얘가 있으니까 나는 여기다 분모에다가 이를 더 더해주고 그 다음에 곱하기 이 해주면 아무 짓도 안 한 거다. 실제 지금 여기서는 선생님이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하나하나 따로 다시 써야 돼요. 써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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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니까 값이 일이 되네. 일. 그 다음 요 이분의 이하고 이하고 약분되네요. 마이너스. 그래서 얘는 여기는 넣어주면 영. 그래서 마이너스 sin x. 벌써 이렇게 우리가 증명 끝났는데 여러분이 쓸 때는 이렇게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에 어, 이분의 h의 sin 이분의 h 해주고 곱하기 그 다음에 이에 마이너스 이 해주고 곱하기 sin x 플러스 이분의 h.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값을 해주면 되겠다. 넘어가겠습니다.